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해지면 더욱더 고향이 그리워집니다. 바로 북한의 고향을 둔 실향민들의 마음이겠죠. 오늘은 특별히 그분들의 마음을 만나고 왔습니다. 오늘도 파주 임진각 공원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빨갛게 녹슬어버린 기차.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이곳은 아직도 70여 년 전 그때로 멈추어 있습니다. 정들었던 고향을 뒤로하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생이별했던 사람들. 이곳엔 그들의 아픈 마음을 위로한 전시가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에게 익숙한 곳이죠. 경기도에서 가장 가깝게 북녘 땅을 바라볼 수 있는 곳, 바로 오두산 통일전망대입니다. 제가 오늘 이곳을 방문한 이유는 실향민들을 위한 전시를 보기 위해서인데요. 함께 가보시죠.
오늘은 통일부 대학생 기자인 김은혜 기자가 직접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오두산 통일전망대 2층에는 설치미술가 강익중 작가의 작품이 전시돼 있는데요. 손바닥만한 타일에 그려진 그림들이 벽면을 빼곡하게 메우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작품들은 언제 그려진 건가요?
오두산 통일전망대 2016년 재개관 행사를 맞이하면서 4월서부터 9월까지 실향민 이산가족 대상분으로 고향이 북한이신 분들 사진을 계속 취합을 하였습니다. 특히 이 분단의 현실에 있어서 고향을 못 가신 분들의 아픔의 작품이 우리 2층 그리운 내 고향 전시실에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서툰 솜씨로 그린 4,200여 장의 그림 속에는 실향민들의 마음이 오롯이 나타나 있는데요.
고향이 함경남도 원호군에 계신 올해로 연세가 90세가 되셨습니다. 자녀분이 모시고 자서전을 5부를 만들어 오셔가지고 저희들한테 같이 나누고 했었는데요. 고향을 못 가시지만 두 네 분이 다정하게 손잡고 오셔가지고 가슴이 좀 뭉클했었습니다.
이 많은 작품 중에 사연 없는 그림이 어디 있을까요? 각각의 그림에는 행복했던 추억과 아픈 사연이 깃들어 있습니다.
예.
함경남도가 고향이신 허갑선 할머니의 작품입니다. 1934년생이시면서 작품을 너무나 섬세하게 현실감 나게 그리셔서 여기를 찾아주시는 분들께서도 가슴이 뭉클할 정도로 아주 작품에 대해서 감동을 받고 계십니다.
14살, 어린 나이에 떠나온 고향. 그때만 해도 이토록 오랜 세월 동안 집에 돌아가지 못할 줄은 상상도 못했답니다.
지붕 꼭대기에 불룩한데 이제 셋이 올라가가지고 보찜을 가운데다 놓고 서로 어깨를 붙잡고 이제 꽉 붙잡고 있는데 이게 남쪽으로 달리다 보니까 우리 집 앞을 지나는데 아버지가 마당에 서서 안채 건물을 쳐다보고 서서 계시는 게 뒷모습을 내가 보면서 기차는 계속 달리고, 그러니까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처음 여기 피란 나왔을 때에는 매일 이제 같이 어느 만큼 마음속에 그 소원을 했으면 밤에 잘 때마다 꿈에 날아서 이제 그 야산을 날아서 잉 해가지고 우리 집까지 가가지고 그 식구들하고 이제 생생하게 이전에 어릴 때 놀던 그 생각은 하루도 잊을 수 없어요.
사진 한 장도 귀하던 시절, 고향을 떠올릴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머릿속 기억과 지도뿐입니다.
여기가 우리 고향이에요. 여기가 풍덕면 여기. 밤나무 꼬리 있고 여기. 여기 전부 다 우리 고향이에요. 여기. 여기 가수리. 굴이 큰 굴이 하나 있고 그 비행기가 그 6.25 때 그 굴 앞으로 막 가서 뭐 지나가고 그랬는데 아주 큰 굴이 있고 작은 굴이 있고 그래.
눈만 감아도 또렷하게 떠오르는 고향의 모습이기에 그림 그리는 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서창보 할아버지의 소원은 단 한 번만이라도 따뜻했던 그 어린 날의 추억으로 돌아가 보는 것입니다.
늙어가지고 이제 무슨 희망이 있어 뭐 있어. 이제 희망은 다 사라지고 단 한 가지 욕심은 고향 가고 싶다는 그 욕심뿐이지 딴 건 없어.
고향에 가고 싶다. 아마도 이 그림을 그린 모든 이들의 소원이겠죠.
아, 진짜 이거는 어떤 화가의 그림보다 강하다. 어떤 화가의 그림보다 진실된 그림인 것 같아요. 통일을 준비하는 어떤 큰 어떤 기념비고, 예, 그래서 그런 의도에서 모으고 있습니다.
전시장 위층에는 북한의 모습을 직접 조망할 수 있는 오두산 전망대가 있습니다.
망원경으로 보니까요. 저기에 북한 사람들도 보이고요. 지금 농사철이어서 그런가 농사 짓는 모습도 보이네요.
망원경으로 볼 수 있을 만큼 가까이 있는 북한. 바로 저기에 그리운 내 고향이 있습니다. 손대면 닿을 듯이 가까운 저곳에 우리는 왜 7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가지 못한 걸까요?
저는 지난 8월에 이곳을 방문을 하고 2달 만에 이곳을 다시 찾았는데요. 그때와는 다른 마음가짐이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가보지 못한 땅에 대한 호기심이었더라면 지금은 70여 년이 지난 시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향을 그리워하시는 실향민들 분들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통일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통일부에 등록된 이산가족의 수는 13만여 명. 하지만 이 중 생존자는 그 절반도 되지 않는 6만여 명입니다. 이분들이 그리운 고향 땅을 밟고 사랑하는 가족을 만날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다가오길 바라봅니다.